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다낭 공항에서 코코버스를 타고 미케 비치 있는 쪽, 호텔 있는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코코버스는 하루가 아니고 24시간 기준해서 17만 동, 우리나라 돈 8,500원, 48시간 기준하면은 25만 동, 12,500원에 무제한 탈 수 있습니다. 무제한.
아주 좋습니다. 대개의 경우는 뭐 그랩을 이용하시거나 택시를 이용해서 아니면은 픽업을 해서 이제 호텔로 이동하고 관광지로 가고 하는데, 뭐 50대 넘어가지고 짠내 투어 하기 때문에 굳이 관광의 개념을 떠나서 실질적으로 가장 저렴한 방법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어딜 가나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있습니다. 여기 보세요. 비행기도 있고, 이게 저 월남전 때 여기 다낭이 아주 치열한 그 격전지였다고 합니다. 미군들이 하고 어쨌든 뭐 역사적으로 보면은 많은 아픔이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. 꼭 평양에 와 있는 경우가 평양의 대동강 맥주를 마셔야 합니까? 괜찮은 식당도 있습니다. 바람이 너무 세서 모자가 벗겨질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보이는 강이 한강입니다. 한강. 서울에도 한강이 있듯이 여기도 한강이 있어요. 똑같습니다. 한강. 저기 보이는 저 무한궤도 보이죠? 저게 저 원래 아시아 뭐 이름 볼게요. 다리를 안 건너고 계속 갑니다. 저 용머리 있는 쪽으로 하는데요. 저기가 밤에가 되면 불이 번쩍번쩍합니다. 꼭 분위기는 뭐 제주도 같은 분위기. 제주도. 정말 공기가 너무 좋네요. 호치민보다 공기 좋고, 원래 12월이 6인데 제가 있는 3일 동안 비가 한 방울도 안 내린다고 합니다. 날씨 너무 좋네요. 바람도 시원하고 지금 기온 한 28도 정도 될 것 같아요. 시원합니다.